이 스마트폰만 보고 있으면 심박수, 스트레스를 자동으로 측정해 줍니다.
What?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페인에서 온 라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상암동 디엠씨 타워인데 피디님 저 어디로 가면 될까요?
지금 특별한 분이 라라 씨를 기다리고 있어요.
특별한 분이요? 좀 이상한데 일단은 갑시다. Let's go, let's go. 계세요. 사무실인가? 분위기가 미래를 보는 것 같기도 하고.
라라 베니또,
아니, 제 이름은 어떻게 아세요?
요즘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지.
네, 맞아요. 요즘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요.
심장박동도 좀 불안한 것이 밤에 잠을 잘 못 자는구나.
우와, 대박. 진짜 그러네요. 근데 누구시죠?
아, 저는 스마트 도사 디아그노시스라고 합니다.
스마트 도사 디아그노시스요? 좀 이상한데 잘 못한 것 같아요. 좀 가보겠습니다.
아, 제대로 찾아오셨어요. 아, 사실 저는 이 회사 스마트 디아그노시스 대표를 맡고 있는 김환진이라고 합니다.
응?
Why don't we just use smartphone? 생체 정보를 추출합니다. Your smartphone, get a vital sign. 제가 프레젠테이션 한 거 보셨죠? 이제 좀 믿으실라나?
아까 제 건강 상태에 대해서 어떻게 아셨어요?
그 방법은 바로 이 스마트폰. 이 스마트폰만 보고 있으면 심박수, 스트레스를 자동으로 측정해 줍니다.
What? 아니, 어떻게 앱을 깔고 막 그냥 핸드폰만 보면서 제 건강을 알 수 있을까요? 이분은 대표님이 아니라 좀 분위기가 좀 사기...
저희가 미리 라라 씨의 스마트폰에 앱을 설치해 놓고 라라 씨의 건강 정보를 체크했는데요. 여기 보시는 게 라라 씨의 심박수 그리고 스트레스입니다. 여기 보시는 거는 라라 씨의 자율신경계 균형도입니다. 이거를 저희는 지금 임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너무 간단하고 신기하네요. 그러니까 이 카디뷰 앱을 설치만 하면 유튜브를 보거나 쇼핑할 때 자동으로 제 건강 체크를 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한 거예요?
눈은 심장과 연결되어 있거든요.
어, 그래요?
라라 씨 자율신경계에 대해서 아시죠?
몰라요.
자율신경계는 저희 의지와 관계없이 신체를 조절하는 걸 자율신경계라고 하거든요. 거기에는 교감과 부교감신경으로 되어 있어요. 저희 교감신경은 뇌간에 연결이 되어 있고요. 부교감신경은 척수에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게 반응하면서 동공의 사이즈와 심장의 반응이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저희가 이동을 분석해서 심장 정보를 추출하는 그런 알고리즘 기술을 지난 칠 년 동안 개발을 해왔어요. 이해가 되시나요?
좀 어렵긴 하네요. <laughs> 어떤 기술인지 이제 알겠는데 이 앱을 쓰면 어떤 게 좋은가요?
카디뷰 앱은 지금과 같은 비대면 시대에 병원에 가지 않고 자기 건강을 직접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앱이랍니다.
그러면 누구나 무료로 쓸 수 있는 앱이에요?
네, 맞습니다. 스마트워치 제품이나 의료기기와 같은 수준의 정확도로 심장 정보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간편하게 개인의 건강을 정기적으로 체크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렇군요.
이렇게 정기적으로 체크하다 보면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시그널을 카디뷰를 통해 얻을 수 있고, 이상이 있다고 판단되면 정밀 진단을 받으시고 치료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원격 의료에 카디뷰가 많이 쓰일 수 있을 것 같네요.
맞습니다. 개인뿐만 아니라 북미, 유럽 등에서 원격 진료 플랫폼 기업들이 카디뷰를 통해 일상생활 중 수집된 고객의 vital sign을 제공해 원격 진료 서비스 수준을 높이고 있습니다.
대표님, 혹시 스마트 디아그노시스의 앞으로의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
지금 우울증 진단 알고리즘을 개발을 하고 있고요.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과 함께 공동으로 임상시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 개발이 완료가 되면 조기에 우울증 진단을 해서 우울증으로 인한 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그거를 저희가 예방하는 게 저희 회사의 향후 목표입니다.
그렇군요. 디지털, 디지털 헬스케어 덕분에 앞으로 더 건강한 대한민국이 될 수 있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저도 라라씨 덕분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알앤디 화이팅!
대한민국 알앤디 화이팅!